맑고 깨끗한 청정지역 산에 올라와 체력 단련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 체력 단련 현장입니다. <laughs> 요즘 칡을 가지고 연구를 좀 하다 보니까 칡을 접하게 됩니다. 칡넝쿨을 보니까 상당히 굵습니다. 칡넝쿨이 아니고 큰 나무 같습니다. 상당히 오랜 세월을 살아온 그런 흔적을 보여주네요. 여기에 보이는 것과 같이 칡넝쿨은 시계 반대 방향인 오른쪽으로 감아 올라갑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등나무 덩쿨은 시계 방향으로 감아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등나무 덩쿨과 칡덩쿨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감아 올라가기 때문에 매듭을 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어려운 일에 봉착하거나 난관에 부딪혀서 그런 고뇌하는 모습, 그런 현상을 갈등이라고 합니다. 칡갈자, 등나무 등자를 써서 갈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갈등이라는 말이 자연현상에서 나온 것입니다. 굵은 줄기에서 이렇게 뿌리가 발생해서 가는 뿌리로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여기 밑으로 내려갈수록 이렇게 굵은 뿌리로 변합니다. 건강한 사람의 다리통 근육을 연상케 합니다. 근육질 칡뿌리입니다. 신체 일부를 닮은 그러한 약초라든가 식물은 그 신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호두 알맹이가 우리 인간의 뇌를 닮았습니다. 그래서 호두는 뇌 건강에 좋습니다. 이 칡뿌리도 갱년기 증상 개선에 좋은 에스트로겐 성분도 많이 함유하고 있고 술독을 풀어주고 그런 좋은 성분도 있지만은 근육이 뭉치고 그런 근육의 통증, 근육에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하는 근육통에도 또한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좋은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마사토가 푸석푸석하니 땅을 파기가 좋은데 여기는 흙이 끈적끈적하고 찰흙입니다. 거기다가 돌멩이까지 섞여가지고 토양에 단단합니다. 이런 단단한 땅을 헤집고 들어가는 이 칡뿌리의 강인함, 땅속의 진주라고 합니다. 여름에는 줄기가 하루에 30cm 이상을 자랄 정도로 그렇게 왕성한 성장력과 생명력을 가졌습니다. 칡뿌리만 보면은 아프리카 바오밥나무가 생각이 납니다. 칡뿌리는 최근 5,000년 이상을 살 정도로 대표적인 장수식물이기 때문입니다. 강인한 생명력, 장수식물의 대표주자 칡. 흙에서 나와서 흙에서 살다가 흙으로 갑니다. 감사합니다.